안녕하세요. 음, 언제 어, 날이 이제 좀 더위가 가시나 했는데 벌써 훅 갑자기 급변하는 날씨에, 그쵸? 어, 감기 기운도 있고, 어, <laughs> 가을을 느낄 새도 없이, 네, 패딩을 꺼내 입는 상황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건강 다들 조심하시고요. 어, 저는 특별하진 않는데 확실히 환절기라 그런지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음, 목이 자꾸 좋지가 않네요. 자, 영상 어, 보시는 분들 귀에 거슬리지 않아야 될 텐데 라는 걱정을 안고, 어, 지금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자, 어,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음, 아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디테일이 상당하기 때문에, 어, 짜는 선생님들, 그러니까, 어, 파이핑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들 사-, 사이에서도, 어, 이제 좀 많이, 어, 레벨이 차이가 조금 나기도 하고요. 음, 또, 어, 아주 깨끗하게, 어, 짜는, 어, 강사님들도 계시고, 또 저처럼 디테일을 많이 살려가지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어, 그런 꽃이에요. 음, 무슨 꽃이냐면 오늘은 아네모네예요. 아네모네. 아, 네네. 블랙 수술이 있는 아이로 얘도 좀 임팩트가 강한 꽃이기도 하죠. 음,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고, 제가 예전에 한번 추천드렸던 그 플라워 책에서도 보면, 어, 흰색 부분도 있고, 어, 흰색에 약간 연두빛이 띈 아이도 있고, 흰색에 또 핑크빛 혹은 뭐 흰색에 보라, 어, 블루 이쪽, 혹은 이제 흰색에 레드 컬러. 그래서 컬러도 좀 다양하기도 하고, 어, 넓적한 꽃이기 때문에 또, 음, 차지하는 부위가 커요. 그쵸? 이렇게 넓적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큰 케이크에는 임팩트 있게 좀 들어가 주면 또 좋고, 음, 화려하기도 하고, 어, 그만큼 또 손이 많이 가는 아이이기 때문에, 어, 아마 <laughs> 어, 몇 번 짜도 좀 만족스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음, 디테일이 많은 꽃은 확실히 그만큼의 저희한테 또, 어, 보람을 주기 때문에 오늘 한번 따라 해보시면서, 어, 어, 연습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미리미리 조색을 조금 해서 준비를 해놨고요. 어, 넣는 방법부터 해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준비하셔야 될 깍지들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어, 특이하게도 백사 번, 윌튼 백사 번이 밑에 기둥을 짜는 아이로, 어, 쓰일 거고요. 역시 튜닝을 한 건데 튜닝 안 한 거를 쓰셔도 상관없고, 제가 거꾸로 들고 있는 이유는 오늘 이렇게 짜줄 예정이에요. 자, 윌튼 백사 번이 기둥 역할을 할 때는 우리가 보통 쓰는 이쪽이 아니고 이렇게 거꾸로 해서 뚱뚱한 부분을 바깥쪽으로, 어, 해서 짤 거라는 거. 왜 그러냐면 꽃잎이, 음, 아무래도 두꺼운 쪽이 이렇게 해가지고 쌓이게 되면 이쪽이 두툼하고 안쪽이 얇아요. 그러면 꽃들이 대부분 이렇게 내려가는 형상으로 짜면 안 예뻐요. 이렇게 안쪽으로, 어, 깊은 아이가 꽃이 이쁘기 때문에 기둥조차도 넓은 쪽을 바깥쪽으로 해서 짜서 계속 돌려주면 세 번 정도 돌려줄 건데, 그렇게 돌려주면 높이가 차이가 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작은 디테일함을 좀 신경 써서 음, 기둥 짤 때는 윌튼 백사 번, 저희가 기존에 장미랑 짜는 거랑 다르게 그렇게 해주셔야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꽃은 백이십사 케이 역시 조금 넓게 튜닝한 아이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수술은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자, 요게 이제 삼육삼 번이고 얘가 이십삼 번이에요. 이십삼 번 두 개가 필요해요. 이따가 이십삼 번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음, 까만색이 두 개, 그리고 또 다른 이십삼 번 수술. 그러니까 수술은 총 세 개가 필요한 거고요. 두 개의 블랙은 삼육삼 번과 이십삼 번, 그리고 하나의 수술은 이십삼 번이 더 필요하다는 거. 어, 선생님, 저는 하나씩, 한 개씩 사서 이십삼 번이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 대체하실 수 있는 거 이육이 번. 같은 오발이고요. 같은 오발이고 크기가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크기 차이가 이게 이십삼 번이고 이게 이백육십이 번이에요. 자, 크기 차이가 있으시니까 만약에 내가, 어, 이런 것들이 많지 않다 이러시면 저희 알리움 짰던 십육 번도 괜찮고, 그리고 사십구 번이나 오십 번도 다 괜찮아요. 국산 팁이고요. 그리고 십육 번 윌튼은, 윌튼 십육 번은 국산인, 아니, 저기 윌튼인데, 윌튼 십육 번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이제 사이즈 보고 적절하게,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필요한, 음, 윌튼 삼백사십구 번. 자, 윌튼 삼백사십구 번은 꽃받침을 짜줄 거예요. 아네모네 꽃받침이, 어, 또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서, 음, 그런 거를 좀 더 표현을 해줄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어, 준비한 할 것들은 다 알려드렸어요. 자, 제가 오늘, 어, 이렇게 투명한 거를 준비한 이유는요. 어, 이 아네모네의 이제 꽃을 짤 때 약간 꿀팁이 있어요. 좀 더 더 자연스럽게 조색을, 어, 해서 넣는 방법. 그러니까 조색해서 자연스럽게 넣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투명한 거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자, 어떻게 넣느냐면 저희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넣은 거죠? 반반 넣은 거예요. 반반. 일 대일. 요렇게. 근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반대쪽에서 보면, 반대쪽에서 보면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말하자면 제가 준비한 컬러가 흰색과 빨간색을 준비했는데요. 겹쳐서 넣는다는 거예요. 옆이 아니고, 옆이 아니고 이렇게 겹쳐서. 자, 넣어볼게요. 근데 여기에서 넣을 때도 좀 이렇게 잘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내가 이렇게 짤 거잖아요. 지금 저희가 파이핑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흰색이 많이 보였으면 좋겠어. 그러면 흰색을 앞으로 놓으시고 빨간색을 뒤편으로 놔주셔야 되는 거고, 어, 아니야, 아니야. 나는 굉장히 강렬하게 짜고 싶어서 빨간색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면 빨간색을 위로 올리고 흰색을 밑으로 넣어주셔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는 그 컬러, 그 꽃잎이 나오게끔 잘 조색을 하셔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음. 자, 흰색이, 아이고, 흰색이 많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잎사귀가 여기가 다 흰색이고 여기가 빨간색이었으면 좋겠다. 이러면 당연히 이렇게 넣을 때 여기가 흰색이고 여기가 빨강색인데 이 빨강색 넣은, 흰색과 빨강색을 넣은 아이를 거꾸로 보면 얘를 이렇게 넣었잖아요. 근데 얘를 뒤집어서 이렇게 넣었는데 이렇게 뒤집어서 본다 라고 됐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빨간색이 이만큼이고 이만큼이 흰색이라는 거예요.
차이점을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이거랑 반대로 넣을 거면 또 거꾸로 넣으시고, 만약에 그렇게 넣었다가 아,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넣었어 그러면 팁을 돌려주시면 돼요. 어, 거꾸로. 저는 지금 여기 테이프로 고정을 해놔서 안 돌아가는데, 어, 내가 이렇게 넣었는데 거꾸로 되었다, 잘못 넣었다 하면 거꾸로 한번 돌려주세요. 얘를 완전히 백팔십 도 서로 다르게 얘를 이렇게 반대로 돌리라는 거죠. 자, 오늘은, 어, 흰색이 많고 빨간색이 적은 아이로 생각하고 있는데 괜찮겠죠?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좀 진한 아이가 많이 보여가지고 그런 걸 좀 고려해서 넣고 있는데, 오늘은 흰색이 좀 많이 보이게, 음, 짜볼래요. 자, 흰색이 많이 보이게 삼분의 이 지점 있는 데까지 위에서 보면 보이죠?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거예요. 빨간색이 좀 많네요. <laughs> 양이 많아요, 빨간색이 지금. 음. 그래서 이렇게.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서는 흰색이 많이 보이고 이렇게 돌려서는 빨간색이 많이 보이죠? 자, 이해 가셨죠? 어, 반반 넣기도 어려운데 하, 진짜 고난이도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네요. 연습하시면, 음, 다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천천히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한꺼번에 뒤에서부터 훅 밀면, 음, 가다가 노선을 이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네요.